안녕하세요.
제일 회 전국 대중가요제
엠씨를 맡고 있는 한자령,
유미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 제일 회 전국 대중가요제, 여러분들 가수의 꿈을 꾸고 또 실력파에 계신 분들이요, 가수에 입문하려고 오늘 이렇게 도전을 하는 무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박수 많이 주시고요. 어떠한 분들이 어떤 노래를 부르나 정말 마음을 담아서 실력을 발휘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이 참 많이 오셨죠?
네, 그렇죠. 많이 왔죠?
네, 네, 그리고 저희는 거쳤잖아요, 과정을.
그렇죠. 응, 가정도 두 번 거쳤습니다.
네, 네,
다른 데는 한 번 거치지만 아, 저희들은 두 번을 예선을 해서 본선에 어, 올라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만큼 노래 실력이 아주 짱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올라오실 때마다 내가 아니어도 다른 분이 올라오시더라도 박수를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제일 회 전국 대중가요제 본선 무대를 시작합니다.
네, 아유, 네, 처음부터 아주 그냥 박수 소리가 한 오백 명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세상에 이렇게 박수 소리가 클 줄 몰랐습니다.
<laughs>
우리 심사위원님들 귀를 가끔 뒤를 쳐다보시고 박수 잘 치시는 분들 꼭 일 점씩 더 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 기, 네, 기닫기를 한다고 하죠, 여러분들.
자, 첫 번째죠? 네,
어떠한 무대에 터닫기, 길닫기를 한다 그러는데요. 어, 아주 신명나는 무대로 축하 공연을 해주시러 오셨습니다.
그렇죠. 대전에서 아주 제일 잘 나가는 장군한타죠. 신나라 예술단에서 고구장군한타 전경란님의 네 분을 초대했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 보내주세요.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끌리네 끌리네 자꾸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간 사람. 찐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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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할 거야. 찐.
좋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